안녕하세요. 오늘 입고 차량은 2016년 엑센트 신형 1.4 VVT 모던 모델입니다. 2016년 1월 등록 차량으로 5만 킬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 또한 큰 사용감 없는 깔끔한 컨디션을 보유 중인 상태입니다. 다양한 옵션 확인 가능하신데요. 스마트키, 가죽 열선, 핸들 열선, 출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전동 접이 미러, 블루투스, 하이패스, USB 등등 연식 대비 다양한 옵션 사양 확인 가능하십니다. 선명한 화질의 후방 모니터와 2열 공간의 경우 사용감 거의 없는 최상의 컨디션으로 유지 중인 모습입니다. 넉넉한 공간감을 자랑하는 트렁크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풍부한 옵션 사양으로 구성된 2016년 엑센트 신형 1.4 VVT 모던 모델, 울산 국민차매매단지 228호 넘버원모터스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